자, 노리입니다. 세수 결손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문제점이 제기되고 또 그것이 유법이냐 뭐하냐 이렇게 논란이 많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정부가 독단적으로 하지 말고 이거를 국회에 가져와서 국회에 있지 않습니까? 의견을 들어서 다수 민의를 받들어서 그렇게 의사결정을 했으면 이런 문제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자그마한 규모가 아니잖아요. 오십육 조라는 큰 규모의 세수의 십사 퍼센트 변경되는 그런 사안 아니었습니까? 그에 따라 가지고 불가피하게 한 사십칠 조에 달하는 세출 삭감이 이루어졌다 이거죠. 그 세출 삭감을 왜 정부가 혼자 독단적으로 합니까? 그게 그런 거에 관해 가지고 예산을 최종적으로 확정해준 국회에 와서 그걸 있지 않습니까? 의견을 묻고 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럼 이런 문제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왜 국회가 있습니까? 국회가 무조건 뭐 정부를 어떻게, 그쵸? 뭐 피해를 주려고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같이 머리를 맞대고 의사결정을 하자라는 겁니다.